윷놀이는 한국의 전통적인 민속놀이로 기원전 고대 농경사회에서 유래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놀이의 기본 구조와 규칙은 농경사회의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으며 특히 놀이에서 사용하는 윷의 네 개 막대는 농사의 중요한 네 가지 도구 쟁기, 호미 등을 상징한다고도 해석됩니다. 삼국시대와 고려시대 문헌에 등장하며 조선시대에는 설날과 정월, 대보름 같은 명절의 대표적인 놀이로 자리 잡았습니다. 조선 후기 문헌인 동국세시기에 윷놀이가 민속놀이로 언급되어 있으며 특히 가족과 이웃 간의 화합을 도모하는 중요한 놀이로 여겨졌습니다. 윷판 네모난 모양의 윷판은 한국인의 전통적인 공간 개념을 반영합니다. 말 각 팀은 네 개의 말을 사용하며 이는 가족이나 공동체를 상징합니다. 윷 네 개의 막대 형태의 윷을 던져 나온 결과에 따라 말을 이동합니다. 윷과 모윷놀이의 최대 점수가 나오면 운수와 복을 상징합니다. 놀이의 과정은 삶의 여정을 나타냅니다. 승부에 따라 이기거나 지는 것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의 협동과 전략적 사고를 배우는 기회로 여겨집니다. 네 개의 윷은 사계절과 방향을, 윷판의 중앙은 세계의 중심을 상징한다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현대에 들어서도 윷놀이는 설날 같은 명절에 가족들이 모여 함께 즐기는 놀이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놀이 과정에서 세대 간 소통과 협력이 이루어지며 자연스럽게 공동체의 가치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윷놀이의 전통적인 이미지는 최근 다양한 문화 콘텐츠로 변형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보드게임, 그리고 윷놀이를 모티브로 한 예술 작품이나 애니메이션 등이 등장하며 현대적 감각을 입힌 놀이로 재탄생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규칙과 협동, 그리고 전략적 사고를 가르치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또한 한류 확산과 함께 윷놀이는 외국인들에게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윷과 윷판을 현대적 디자인으로 재해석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전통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감각으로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온라인 윷놀이 플랫폼과 앱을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이 윷놀이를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놀이를 넘어 한국 문화를 글로벌하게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윷놀이는 단순한 전통놀이를 넘어서 한국인의 삶과 철학, 공동체 정신이 담긴 문화유산입니다. 현대사회에서도 그 가치와 의미는 변하지 않았으며 다양한 방식으로 재해석되어 전통과 현대를 잇는 중요한 문화적 연결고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윷놀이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며 한국 문화의 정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남아있을 것입니다.